아직도 월보험료로 눈탱이 맞고 계십니까? 신속 정확 친절 윤대리 소속사 전화주세요. 정확합니다. 아, 아파.
네, 그래서 안녕하십니까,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. 자, 금일은 이천이십일 년 어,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어, 현재 시각은 오후 딱 다섯 시가 됐고요. 자, 버스를 타고 지금 춘의동, 어, 벤츠, 어, 그쪽에서 콜 하나 잡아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오정동 가고요. 어, 부천 오정동 목표 여기서 키로수 삼 킬로미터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이거 만 오천 원부터 시작됐는데, 어, 만 팔천 원, 이만 원, 이만 이천 원, 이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바로 잡았습니다. 자, 집에서 원래 동춘동도, 어, 송도 유원지 쪽이죠. 동춘동도, 어, 계속 오르고 있었는데 삼만 원에, 어, 어느 분이 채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, 그거 아쉽다 하고 있었는데 요 오정동이 계속 올라가지고, 어, 제가 잡았습니다. 희한하게 이거 벤츠 거는 기사님들이 안 잡으시더라고요. 희한하게. 그래서 계속 올라서 제가, 어, 잡았고, 요거 일단은 오늘 첫 줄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정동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쪽 넘어가면 오비에스, 어, 뭐 근처에서 뭐 콜 나오는 지역이니까, 어, 빠르게 빠르게 연계로 움직이든 아니면 어, 또 마음에 안 들면 또 고르고 골라서, 어, 뭐 좋은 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사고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로 지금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추진이 되면 제가 이제 영상으로 남겨드릴 거고, 어, 내일 뭔가 어, 좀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좀 긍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상황들은, 어, 우리 대리기사 모든 분들께 다 포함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, 어, 굉장히 좀 적나라하게, 어, 표현을 해서 만약에 이제 좋게 되면요, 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많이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, 어, 정보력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도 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날씨가, 어, 그렇게 뭐 춥지는 않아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오늘도 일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, 어, 그다음에 안전운전, 사고 조심하시고, 그렇게 해서 오늘 하루도 좀 깔끔하게 마무리 되시는 그런 날, 어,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추가적으로 그 제가 이 박은 위치가, 이 위치가 그, 어, 사시는 분이 뭐 어머니가 계셨으면 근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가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갑자기 그것 때문에 너무 놀라셔서, 어, 머리가 좀 아프시고, 어, 그러신다고 갑자기 연락이 오셨어요. 그래서, 어, 병원 가보시라고 했습니다. 예, 음.
아이고, 마음이 좀, 어, 찹찹하네요. 아직까지는. 네, 그래도 좀 영상을 찍는, 어, 대리 유튜버로서 <laughs> 좀 웃으면서 좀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, 예, 아직까지는 조금 어색한 점 여러분들의, 어, 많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, 어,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자, 오정동에서 뵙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육 분 됐고요. 자, 바로, 어, 오정동 잘 도착했습니다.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운전했고요. 요거 뭐 완전, 어, 꿀이죠, 꿀. 네, 보통 이만 오천 원에도 요즘 수원 에스케이 무영 가는 게 빠지는데 참 완전, 어, 꿀이었습니다. 자, 요 오비에스 경인 방송국 있는 쪽으로 좀 이동한 다음에, 어, 우편 지-, 집중국 있는 쪽이요. 네, 그쪽으로 이동한 다음에, 어, 좀 뭐 이제 대리콜 잡을까 생각 중이고, 만약에, 어, 없으면 지금 원래 탁송들이 아직 살아 있는데, 아, 요거 저 뭐지, 국민차 가는 거 춘, 춘의동에 있었는데, 어, 바로 사라졌네요. 원래 만 오천 원인데 다 이만 원에 업단이 오늘은 조금씩 이제 늦은지니까, 시간이 늦어지니까 조금씩 업단이 되니까 그냥 바로바로 이제 또 사라지네요. 자, 일단은, 어, 오비에스 쪽으로 이동하면서, 어, 천천히 좀, 어, 탁송콜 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신동, 범박동, 범박동, 범박동은 갔다가 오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, 네, 일단은 좀 머리 좀 써볼게요. 자, 좀 이따 뵈시죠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간 여섯 시 삼 분이고요. 자, 어, 콜을 하나 잡아서 요 비엠더블유로 넘어왔습니다. 거리 뭐 한 육백 미터 밖에 안 돼가지고, 자, 역촌동이랑 풍무동이랑, 어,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올라와 있었는데, 어, 지금 여기 다 업단이 돼서 일단은, 어, 콜을 잡았습니다. 일단은 역촌동은 삼만 오천 원? 삼만 오천 원이었나? 삼만 삼천 원인가에 빠졌고요. 자, 똑같이, 어, 풍무동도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서 요거 제가 잡았고요. 역촌동은 한 시간 걸리는데 요거는 한 삼십 분, 삼십오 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더 오히려 이득인 것 같아서 요거를 잡았습니다. 자, 요거 운행해서 풍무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자, 풍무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풍무 행정복지센터, 그 다음에, 어, 사우역 조금 멀긴 하지만 이 사우 행정복지센터 쪽에도 이제 콜이 나오는 지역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현재 풍무 행정복지센터 여기도 먹자 상권이 이루어져 있어서, 자, 요쪽에서 조금 한번 콜을 쪼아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화장실이 급하네요. 어이구, 오줌 마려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자, 일단은, 어, 멀리 어디 안 가고 일단 조금만 더 한번 지켜본 다음에 콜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뭐 근처에는 갈만한 콜들은 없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지켜보고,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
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자, 어차피 어딜 가나 지금 콜이 없지만 그래도 아, 김포에 있기에는 조금 더 너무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그 지금 부평 산곡동 가는 그린카 탁송콜을 놓쳐가지고 삼만 오천 원이었거든요. 그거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야, 저거는 아무도 안 잡으실 텐데 했는데 확실히 단가가 좋아서 그런지 사라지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지하철 타고 지금 마곡나루역, 어, 버타보니 웨딩홀 있는 쪽, 네, 이쪽에 지금, 어, 전철을 타고 넘어왔습니다. 자, 이쪽에서, 어, 좋은 콜 한번 받아볼게요. 지금 여기에 프리 기사님들이, 어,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콜도 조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버스 타고 뭐 광화문이나 합정이나 홍대 나갈 수 있었지만, 어, 열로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이쪽에서, 어, 좋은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사님들, 어, 서른아홉 분이면 뭐, 음, 양호하네요. <laughs> 콜은 없는데 <laughs> 자, 일단 잡고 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아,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입니다. 자, 마곡나루답게, 어, 일산, 파주, 그 다음에 인천, 부평 이렇게 들어가는 <laughs> 것들은 진짜 많네요. 아이고, 그래 그런 것들은 다 제꼈고, 아, 콜이 뭐 없어요. 지금 반송동도 계속 노리고 있었는데 뭐 사만 사천 포인트에 빠졌습니다. 칠십 분 걸리는데 그거는 조금 아깝긴 했어요. 근데 요즘 동탄이 너무 안 좋아서 어, 그냥 제꼈고요. 자, 이거 사당동으로 가겠습니다. 그냥 바로 그냥 카카오 추천가로 떠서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당에서 뵈시죠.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팔 분 됐습니다. 자, 사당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조금만 걸어 나가면 이수역, 어, 이수역 쪽으로, 어, 나가면 될 것 같고, 남성역 쪽에서도 여기 라인, 어, 뭐 이쪽에서도 다 먹자니까 그 태평백화점 뒤쪽 그쪽 라인에 있어도 되고, 아니면 이수역 사거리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카카오는 주변은 콜이 없고 일단은 좀 나가서 볼게요. 자, 좀 이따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열 시 오 분입니다. 자, 사당역까지 나왔고요. 우리 톡방에, 어, 우리 후배가 이쪽에 있어가지고, 어, 커피 한잔 하고 여러 개 콜을 좀 많이 골라봤습니다. 자, 뭐 마땅한 착지 좋은 것들이 없어갖고, 자, 일단 그냥 금액으로, 어, 그냥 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천으로 들어갑니다. 부천. 자, 부천 들어가서, 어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쉽지 않네요. 이거 작동이라서 그 까치울 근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들어가면 열한 시 전이니까 뭐 뭐라도 하나 주겠죠. 자, 좀 이따가, 어, 작동 가서 뵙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뵈시죠.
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칠 분입니다. 자, 작동, 어, 부천 작동이 잘 도착을 했고, 지금, 어, 여기 봉천동을 들렸다 오느라고, 아, 그래서 남부순환로로밖에 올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요거는 따로, 어, 만 원을 또 챙겨 주셨어요. 자, 오자마자 딱 있기를 바랬는데, 아, 콜이 없네요. 하나도. 안타깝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로지 삼 킬로미터에도 없고, 삼 킬로미터면은 중동까지도 보여야 되는데 지금 없어서, 어우, 제 계산과는 너무나 또 달라져서 약간 멘붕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일단은, 어, 좀 나간 다음에 일단 까치울 쪽으로 걸어가면 뭐 한우 농가나 그 다음에 저기, 어, 작동, 저기 어디죠? 장어, 그 다음에 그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집중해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역시 착지는 안 좋아요. 이게 아홉 시쯤 떨어졌으면 또 달랐을 텐데 지금 시간에 떨어지니까, 네, 없네요. 없어. 자, 좀 이따 오겠습니다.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사 분입니다. 자, 아까 까치울에서, 어, 그 전철, 전철을 타고, 어, 나왔고요. 예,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 나와 있었습니다. 자, 콜은 상당히 많았었어요. 근데 아이, 뭔가 모르게 이게 손이 안 가는 거 있잖아요. 그냥 아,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콜을 계속 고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조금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했는데도 뭐 마땅한 콜을 뭐 잡기가 좀 그래가지고, 자, 일단은, 어, 이거 도화동 사만 오천 원까지 키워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동네로 가야 되겠네요. 자, 일단은 도화동 가서, 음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뵈시죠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자, 미추홀구 도화동, 어, 이편한 세상 오 단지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콜은 있는데, 아, 마땅한 착지가 없네요. 이거. 음. 그래서 조금 아쉽고, 아, 부천으로, 어, 들어가는 게 있으면 딱 좋은데, 일단은 뭐 핀콜들은 계속 뜨니까, 어, 뭐 부천으로 나가는 콜이 있으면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수 일 차 아파트 이것도 뭐 가까워서 좋긴 한데 경서동은 잘못 들어가면 나오기가 너무 힘들어서, 아, 참 손대기가 좀 그렇습니다. 자, 일단은 그 제물포역 쪽 요쪽, 요쪽으로 걸어가면서, 어, 좀 한번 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조금 이게 콜이 좀 많았었는데 제가 오늘은 좀 콜을, 어, 안 타서, 아, 참 매출도 안 되고, 어, 좀 그렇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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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아마도, 어, 그 아홉 시 제한, 그 사 인 제한인가요? 그 맞나? 하여튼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뭐 역대 최다 내일 나올 것 같다고 확진자가 그러는데, 아, 또 힘든 시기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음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잘 이겨내시죠. 자, 좀 이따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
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한 시 사십 분입니다. 자, 주안역까지 걸어 나왔고, 걸어오면서 뭐 괜찮은 콜들은 없었어요. 다 제가 갈 수가 없는 콜들만 나왔었고, 여기 지금 근처에서, 어, 산곡 현대 삼 단지 가는 게 만 오천 원에 계속 올라와 있었는데, 어, 끝까지 뭐 올라가지를 않네요. 그래서 자, 요거 잡았습니다. 경남 사 차. 어, 단가 완전 좋죠. 자, 이만 오천 원이면 완전 좋습니다. 자, 요거 빠르게 넘어가서, 어, 또 산곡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두 시 육 분입니다. 자, 부평 산곡동에 잘 도착했습니다. 완전 뭐 이건 꿀이죠, 꿀. 네, 한 십몇 분? 네, 한 십, 십삼 분 운전했나요? 하여튼, 어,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이만 오천 원은 이건 진짜 꿀입니다. 뭐 아까 신림동도 이, 어, 이만 오천 원, 뭐 영등포 삼만 오천 원, 그거는 제가 너무 멀어서, 어, 놓쳤는데, 하여튼 뭐 원래 그 서울, 어, 화곡동도 이만 원에 빠졌는데 참, 네, 이거는 완전 꿀이었습니다. 자, 일단은 부평구청 쪽으로 좀 걸어가면서, 어, 요쪽 라인, 네, 요쪽 라인까지 좀 걸어가면서 뭐 없으면 킥보드 타고 쏘던가, 아니면 여기는 그 저기 셔틀 라인, 상동까지 가는 셔틀 라인이기 때문에 일단 요쪽으로 가서 어, 좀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마 계신 분들이 셔틀 타려고 계신 건가 잘 뭐 모르겠지만, 아무튼, 어, 이쪽으로 가면서 뭐 원미동, 어, 복귀콜 뭐 만 오천 원 뜨면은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변에 콜은 없어요. 일단은 움직여 볼게요. 자, 잠시 후에 뵈시죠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각 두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자, 상동역, 어, 상동역까지 나왔고요. 어, 택, 저기 셔틀 타고 나왔습니다. 어우, 부평구청에서 오는데 원래 천 원이었거든요. <laughs> 이천 원 받으시네요, 이제. 야, 근데 안 억울했던 게 삼산체육관에서도 이천 원 받으시네요. 자, 뭐 어찌됐건 뭐, 자, 어, 내일부터 확정인가요, 이게? 그런 것 같아요. 네, 아홉 시까지, 어, 제한에 사 인 제한. 아, 참 이제 또 힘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그 분위기에 또 적응해야 되는, 어, 그런 날이 온 것 같고요. 자, 저도 머리를 잘 써서 이제 또 적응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 계속 어려운 시기가, 어, 오고 있네요. 그래서 참 뭐라 할 말이 없네요. 예, 그래서 다시 좀 일찍 일어나서 탁송을 좀 시작해야 될 것 같고, 에휴, 어떻게 해서든 뭐 살아남아야죠. 그래서, 음, 뭐 내일 딱 분위기 보면 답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한번 보고 좀 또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뭐 지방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한번 갔다 와야지 좀 매출이 올라오는 중장거리형, 어, 스타일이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어, 내일 뭐 또 부딪혀 봐야죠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어, 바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동에 어, 오십오 명, 예, 쉰다섯 분의 기사님 계시지만 단 일도 어, 콜이 없습니다. 자, 굉장히 조용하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자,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충성!